아, 근데 팬티가 진짜 이쁘다. <laughs> 아, 농담이 아니라 팬티가 진짜 이쁘다. 자, 반갑습니다. 개렬입니다. 아, 오늘 할 게임은 던전 드래곤이라는 스팀 유료 신작 게임입니다. 이 게임 가격은 무려 600만원이 아닌 660원입니다. <laughs> 자, 그냥 제가 샀어요. 게임 그래픽이 마음에 들어서 그냥 샀습니다. 뭔지 몰라도 그냥 샀는데, 야, 한글 지원이 돼 있네. 놀랍죠? 정말 놀랐습니다. 아, 시작을 한번 해보죠. 음악도 좋아. 역시 660원의 값어치라 하는구만. 정말 로딩 중. 놀랍다 씨발. 한글 패치. 아, 얘네가 보스인가 보네. 에이, 꽈추형이 있네 여기. <laughs> 아, 진짜 얘네 물리치는 건가봐. 아, 게임 내용을 아예 모르거든? 내가 여자 주인공이 돼가지고 물리치는 건가봐. 야, 분위기 오지는데? 다크소울 느낌 나잖아. <gasps> 야, 개간지난다. 오, 오! 움직여진다. 두둔 둔 둔 둔 둔 둔 둔 둔 두둔 둔. 오, 시프트. 달리기는 없나? 야, 진짜 다크소울 느낌 나는데? 구르기도 있고.
As we can.
약간 그런, 나를 무찌르러 왔나.
Without further interruption, let's celebrate and suck some dick.
어리석은 나약한 여자여. 이나 꽈추형을 물리치기 위해선 한참 멀었다. 아? <laughs> 어쩌 나쁜 새끼네 저거. 야, 대략적인 스토리는 이해가 가죠. 축제를 하려고 파티를 하려고 불렀는데 여자한테 수면제를 먹이고 그 뒤는 상상을 맡기겠습니다. 그래서 나 여자가 된 나는 열이 받아가지고 이들을 물리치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정말 심오합니다.
As we can.
용납할 수 없다. 호. 자, 위아래 앞뒤 다 있고요. 구르기 있고요. 구르기 무한인가 본데? 구르기 무한인가 봐요. 좋아요. 못 지나. 야, 다크소울 맞네. 다크소울. <laughs> 병맛 다크소울. 뭐야 이게. 근데 무기가 없는데? 무기 하나만 주지. 내가 나온 입구에 무기 하나 있지 않을까? 없어. 무기 없다. 아, 여기 다 둘러봐도 무기는 없어. 그냥 가야 되나? 근데 그냥 안 가지던데. 박스 깨지나? 안 깨지고요. 가보자. 뭐야. 야, 북은 너무 웅장하지 않나요? 꽉추역이다. 꽈추역. 무기다. 이 무기를 뽑을 수 있는 자 영웅이 될지어다.
Another victim. Ladies first.
웃겨. 웃겨. 뿡. 야, 근데 약간 무기가
We must pull up our pants, dust ourselves off.
약간 꽈추처럼 <laughs> 생기지 않았나? 뭐야 저거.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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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밥. 이거 뭐야 얘는? 아, 그냥 한방 컷이네? 이런 족밥들을 받네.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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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애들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아, 아닌가? 내가 너무 센 건가? 다 조져버리러 가겠다. 역시 600원의 가치를 아는구만. 뛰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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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빰! 빰! 어몽어스? 웬 어몽어스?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모르겠다. 그냥 가자. 쟤네도 죽이고 가자. 빰! 빰! 족밥들. 진짜 찐보스다. 이거 뭐야? 아무것도 아니고요. 야, 점점 웅장해진다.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야, 찐 다크소울 느낌인데? 음악은 다크소울이 아닌데 게임은 다크소울이야. 오케이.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뭐야, 문 닫혀있잖아. 한국말도 들리는 것 같은데? FBI다 문 열어, 이런 말도 들리는 것 같아. 아, 우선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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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있다. 어몽어스. 이걸 부셔야 문을 열 수 있죠? 야, 콤보 근데 존나 멋있다. 자.
Boy next door.
<laughs> 아, 존나 얼탱이 없네 게임 이거.
Boy next door.
비켜! 여긴가? 보스가 있는 곳이. 꺼져 씨발. 꺼져 씨발. 오케이. 저긴가? 허. 드디어 보스를 만나게 될 시간이 왔구만. 나의 망사 팬티의 힘으로 너를 무찌르겠다. 씨발. 어이씨, 분위기 갑자기 고요해졌구만. 야, 보스 언제 나오냐고 꽈추 새끼야. 꺼져 프라즈 팬티. 꺼져 꺼져. 쌩까고 그냥 넘어가주기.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이 헬창 새끼들. 이 헬창 새끼들 뒤져래. 어몽어스. 아 뭐야, 보스 언제 나온대?
아, 근데 팬티가 진짜 이쁘다. <laughs> 아, 농담이 아니라, 아, 팬티가 진짜 이쁘다. 나 이런 팬티 좋아하나봐. 다음에 하나 사야지. 엄마한테 사달라고 해야지. 엄마, 나 이 캐릭터 팬티가 갖고 싶어요. 넌 오늘부터 내 아들이 아니다, 아들아. <laughs> 아, 미래가 생각된다. 얘기하는 순간. 어? 방금 뭐야? 아이템 떨어지는 소리 들렸는데? 아니구만. 어, 원래 여기가 문이 닫혀 있었죠? 근데 열렸죠? 뭐 또 닫혀있네. 꺼져라. 애들이 다 항방컷인 게 마음에 든다. 꺼져라. 꺼져라. 열어라 문을. 근데 왜 어몽어스 문 안 여냐? 씨발 짜증나게. 연 거겠지? 아닌가? 열었겠지? 가보자. 아, 게임이 존나 재미있어. 열었네. 오케이. 야, 보스 진짜 언제 나오냐? 어디까지 가야 돼? 진짜 보스다 여기. 찐보스. 네가 보스냐? 강력해 보이는군.
네가 보스구만. 족밥 새끼. 나비 팬티의 힘으로 널 무찌르겠다. 허벅지에 날개 문신 존나 이쁘고요. <laughs>
And I was totally blown away.
Today, I say to you that the challenge is real, they are serious, and they are many. Son, that's power.
뭐야? 둘 중에 어느 문으로 갈래? 이런 건가? 천국, Revenge. 싫어, 천국. 뭐야? 야, 옆에 남자가 있잖아! 안 돼!
Hey, buddy, I think you got the wrong door. The leather club's two blocks down.
Fuck you.
Ah, fuck you, leather man.
안 돼!
Maybe you and I should settle it right here on the ring if you think you're that tough.
Oh yeah?
Yeah, you gonna wrestle in that stuff?
I'm gonna kick your ass, yeah.
Huh?
어? 나 땀. <laughs> 아. 보여줘야지! 끝까지 보여줘야지! 끝까지 보여줘야지! 왜 안 보여주냐고!